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도훈 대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삼성전자의 디램이 11월 달엔 얼마큼 수출됐는지 알아볼 건데요. 이걸 보시면 삼성전자의 전망이 지금은 어떻고 앞으로는 어떻게 될 건지 가늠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자료고요. 보시면 이렇게 10일 단위로 수출 금액이 나오는데 현재까지 수출 금액을 보고 11월 전체에 대한 추정치가 나옵니다. 그런데 보시다시피 여러분들께서는 보시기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보시기 편하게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데 여러분 정말 3초도 안 걸리니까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11월 기준 디램의 월 수출 금액은요, 약 4조 8천억 정도 되고요. 전년 동기간 대비 88%, 전월 대비해서는 20.6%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성장률은 디램 비중이 높은 삼성전자의 메모리 실적에 대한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이 되겠죠. 그리고 최근 디램 가격 자체가 엄청나게 올랐고 그로 인해 디램 수출 단가 역시 올랐는데요. 전년 동기간 대비 45%나 증가했고요. 전달 대비해서도 약 20% 가까이 올랐습니다. 디램 가격의 상승은 삼성전자의 영업이익률을 개선하며 수익성을 빠르게 회복하는 데 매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거기다가 지금 미국 데이터 센터 프로젝트로 인해 디램 자체가 엄청나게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HBM3 최신 디램인 DDR5 등 비싼 제품 중심으로 수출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삼성전자가 고객사들에게 지금 싼 건 없으니까 비싼 제품 사, 이건 공급해 줄 수 있어, 이런 입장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경쟁 구도, 이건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이미 HBM3 물량이 다 판매가 돼서 팔 수 있는 제품도 거의 없고 공장 capa 역시 삼성보다 작습니다. 마이크론은 어차피 HBM에서 경쟁 자체가 안 되죠. 최근에 HBM4도 전면 재설계에 들어갔기 때문에 말할 필요도 없고, 반면 삼성은 가지고 있는 무기가 현재는 엄청나게 많아졌습니다. 파운드리 공장 크기, 공장 개수, 평택, 용인, 기흥 플러스 그리고 오늘 발표한 평택 캠퍼스의 P5 라인까지 디램과 HBM을 생산하기 위해 어마무시한 투자를 하고 있으며 기술 역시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공급사로서 제일 중요한 안정적인 생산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글로벌 고객사들에게 신뢰도를 높일 수가 있고 그에 따라 시장 점유율도 상승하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달 디램 판매 실적은요, 2025년 4분기 실적에 반영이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내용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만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여기서 다음 내용 넘어갈게요. 다음 내용은 삼성전자와 엔비디아가 공동 투자한 한 회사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 여러분 매우 중요한 내용이니 영상 끝까지 보세요. 아시겠죠? 뉴스 보시면 현재 삼성전자와 엔비디아가 함께 로봇의 두뇌를 만드는 스킬드 AI 회사에게 공동 투자를 했고 소프트뱅크, 아마존, LG, 한화까지 이 투자에 동참을 했는데요. 과연 어떤 기술을 보유하고 있길래 전 세계를 이끄는 글로벌 기업들이 같은 곳을 보며 이 회사에게 투자를 하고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그 이유와 정말 여러분들 주식 인생에 큰 변곡점이 될 수 있는 최근에 10배 이상 상승한 로봇손 관련주 이상 더 크게 상승할 종목을 아시게 될 겁니다. 그럼 여기서 관련 영상 하나 볼게요.
Agentic AI, agents, is a very big deal all over the place. Agentic AI is real. Agentic AI is a giant step function from one-shot AI.
Like another move that big in the coming months as agentic software engineering really starts to happen.
It's like, oh my God, they've seen consciousness or they've seen AGI.
It's like mine. It really, like, that's been one of my big feel the AGI moments.
보셨듯이 항상 남들보다 빨리 움직이는 글로벌 오너들은 로봇이 부드럽게 잘 움직이는 건 로봇을 만드는 한 과정일 뿐 최종 목표점은 로봇의 두뇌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요즘 속고 있는 게 하나 있는데요. 최근 유튜브 로봇 영상 보시면 사람보다 자유롭게 그리고 더 날렵하게 행동하는 로봇을 많이 봤을 겁니다. 그러나 이런 영상의 로봇들은요, 사실 미리 조율이 된 거예요. 균일한 지면과 정해진 경로, 사전에 입력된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이런 움직임이 가능한 겁니다. 하지만 이런 로봇들은 예측 불가능한 현실과 마주하는 순간 제어가 안 되고 자칫하면 사람에게 피해를 줄 수 있죠. 실제로 그런 사례가 번번이 일어났고요. 그래서 글로벌 기업들은 에이전트 AI, 즉 AGI 학습형 로봇의 개발 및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움직이냐 그 이상으로 어떻게 배우냐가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글로벌 기업들이 스킬드 AI에게 투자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스킬드 AI가 개발한 소프트웨어는 로봇에게 수많은 영상과 이미지를 로봇의 두뇌에 입력하여 그 로봇이 가상현실 속에서 실제와 같은 여러 가지 경험할 수가 있고 그걸 현실에 꺼내어 마치 사람처럼 판단하고 행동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시뮬레이션 리얼리티라고 하며 오늘 영상의 핵심 주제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되는 부분은 가상현실 속에서 로봇이 경험을 한다는 것에 주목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스킬드 AI가 사용 중인 가상현실 프로세서를 바로 대한민국 회사가 공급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현재 스킬드 AI에게 시뮬레이션 리얼리티를 공급하고 있는 이 회사한테 국내 거물 투자자들이 조용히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어떤 회사인지 공개할 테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들 눈앞에 있는 이 기회를 꼭 잡으세요. 아시겠죠? 자, 현재 이 회사는 삼성전자에게 홀로그램 및 가상현실 프로그램을 공급하고 있는데요. 게다가 최근 엔비디아가 개발하는 모든 로봇은 삼성전자와 같이 만들 것이라고 발표했기 때문에 이 회사 역시 엔비디아에게 시뮬레이션 리얼리티 소프트웨어를 공급하기로 결정됐습니다. 이렇듯 글로벌 기업들과 공급 계약을 하고 있으며 리얼리티 시뮬레이션 분야 쪽에선 독보적인 기술력을 인정받았기 때문에 연평균 매출은 매년 2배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정말 실체가 있는 알짜배기 회사인데요. 현재 이러한 정보를 알고 있는 외국인, 기관, 사모펀드, 검은머리 외인까지 이 기업의 주식을 지금 같은 이런 바닥권에서 쓸어담고 있습니다. 현재가는 1200원에서 1400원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제가 입수한 정보론 메이저 세력들이 25,000원까지 상승시킨다고 해요. 하지만 저희는 안정적으로 전고점이 15,000원, 딱 10배 정도만 수익을 챙겨서 나올 겁니다. 그러니 지금 제 방송 보신 여러분들 중에 저랑 같이 수익 챙기실 분들께서는 제 개인 번호 010-4296-9407로 다가오는 2026년도엔 정말 부자 되자는 좋은 의미를 담아 두 글자 부자라고 입력해서 무료 문자 보내주시면 해당 종목의 이름을 답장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좀 이것만 말씀드리면요. 앞으로 이 회사의 코인까지 상장한다는 그런 정보가 있는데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코인 세력까지 합세했다는 건 세력 사이즈가 정말 엄청나게 크다는 뜻이죠. 게다가 그런 세력들이 건드는 종목은 어마무시하게 상승이 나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저와 함께 10배 이상 수익을 챙기실 분들께서는 010-4296-9407 제 개인 번호로 새벽이든 주말이든 상관없이 부자 두 글자 부자라고 입력해서 무료 문자 보내신 다음 해당 종목 반드시 받으셔서 2025년 마무리 그리고 2026년 시작을 수익을 내면서 시작 한번 해보자고요. 그리고 저한테 문자 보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종목 받으신 분들께서는 딱 세 가지만 지켜주시면 되죠. 첫 번째, 목표가 15,000원에 도달했을 땐 뒤도 안 돌아보고 매도하기. 두 번째, 매도한 다음에 수익 챙기셨으면 이 종목이 2만 원을 간다 해도 아쉬워하지 말고 절대 재매수하지 않기. 세 번째, 주변 지인들한테 절대 공유 금지. 마음은 알겠지만 여러분들만 수익 보세요. 아무튼 이 세 가지는 여러분 무조건 지켜주시고요. 특히 목표가 15,000원 도달했을 때 여러분 이건 그냥 시기까지 알려드릴게요. 1월 30일, 2026년 1월 30일이에요. 2026년 1월 30일 금요일 오전 11시 전까지, 늦어도 장 끝나기 전까지는 무조건 매도하세요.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세상을 이끄는 기업인들, 뭐 젠슨황, 일론 머스크, 샘 올트먼, 빌 게이츠 등등 그들은 공통적으로 좋은 생각과 긍정적인 말을 하는 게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그런 말이 있죠. 말이 씨가 된다고. 그러니 여러분 항상 긍정적인 말과 생각을 하시고요. 다들 정말 부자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김도훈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